신세를 질 수 있을까?
하긴 집이 없는 아픔을 잘 알지. 나도 친구 보증 서주다가 집을 날렸었거든.
실례할게.
어, 들어와, 들어와.
집이 없는 아픔을 알기에 보금자리를 소개시켜준다.
우와, 집 좋다.
좋긴 그냥 집이지 뭐.
그럼 이제 우리 뭐 할까? 배고픈데 뭐라도 먹을까? 오늘 점심은 내가 할게. 아니면 시켜 먹어도 되니까 2인분으로 시키면 되는.
아니, 3인분. 걸리면 큰일 나. 너 죽어. 사람 있을 땐 여기서 지내. 알았지?
그렇게 저는 남친 집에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.
알았지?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. 내가 챙겨다 줄게. 어, 들어온다.
뭐해?
어? 아, 그게 나도 친구 보증 서주다가 집을 날렸었거든. 어제.
대체 누구 집이야?